이야, 이 그 풀치 이거 대장 쿨러에 이거 이거 거진 한 팔 부까지 취하는 건데, 우와. 히트, 히트, 히트. <laughs> 자, 역시 버클리 그 웜이 잘 물긴 잘 무네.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태입니다. 예. 오늘은 깔치루어 나와봤습니다. 깔치루어. 깔치루어 하기 전에 앞전 영상에 아마 제가 텐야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어, 그 영상 촬영 나중에 그게 목소리가 안 나가지고 오늘은 어, 텐야부터 소개를 조금 하고 어, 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텐야 바늘은 이렇게 텐야 바늘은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늘 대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시중에 보면 이거 저희 통영 말로는 이게 곡멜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멸치, 멸치 이게 있습니다. 멸치, 멸치 생미끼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제가 몇 번 시도를 해 봤는데, 멸치 이거는 대가리, 대가리 부분이지, 대가리 부분을 잘라버리는 게 어, 텐야 바늘 끼우는데 아주 진열도 예쁘게 깔끔하게 되고, 어차피 텐야 바늘 자체가 이게 앞에 지게대 이게 생선 대가리 역할을 해주니까 이렇게 이렇게 끼워 가지고, 자, 철사로 와이어로 이렇게 돌돌 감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게 와이어로 이렇게 잘 보일란가 모르겠다. 오늘 낚싯대는 팁넷 로드에 어, 릴은 이천오백 번, 어, 제가 항상 팁넷 때 사용하는 릴 그대로고, 합사는 영 점 육오에 목줄을 삼 호 목줄을 한 일 미터 정도를 했습니다. 일 미터 정도를 하고 와이어를 채우고, 그 다음에 케미를 중간에 채웠습니다. 물론 케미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와이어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건 상관은 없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특별하게 그거는 법은 없습니다. 어이구, 목줄이 좀 키스가 갔네. 일단 텐야는 그렇습니다. 텐야는 과도한 액션을 취하는 게 아닙니다. 텐야는 어, 텐야는 어, 깔치가 요 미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물고 물고 올라오면서 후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과도한 액션보다는 일단 캐스팅을 하고 마음속으로 항상 루어는 그렇습니다. 마음속으로 초를 세는 게, 몇 초를 세 가지고 입질을 받더라. 그러면 그 다음에 층에 던질 적에도 몇 초를 세면 입질이 들어올 것이다. 항상 이렇게 마음속으로 초를 인위적으로 초를 세고, 지금 여기는 수심이 한 이십 미터 이상 됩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기 전에 잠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십삼 초에서 뭐 이 정도 되니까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 방법은 지금, 지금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이 두 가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예, 짧게, 아, 빠졌다. 이렇게 짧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히트. 자, 내만 풀치 아닙니다. 이거 깔치입니다. 깔치. 씨알 좋습니다. 어이구, 다 떨어집니다. <laughs> 어따, 이 씨알이 좋으니까 힘이 드니까 생미끼가 다 빠져나갔습니다. 삼지급입니다. 삼지급. 삼지급. 텐 날짜에 미끼 모양이 흐트러져도 관계, 아, 그거 모양이 막 살이 깨져도 관계는 없습니다. 가급적이면은 꼭, 꼭, 꼭 촘촘하게 힘을 좀 주면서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 값이 좀 덜 빠질 겁니다. 히트. <laughs> 자, 깔치입니다. 통영, 어, 내만 선상 깔치입니다.
항상 깔치 낚시는 그렇습니다. 이게 맨손으로 하시지 말고 이런 집게, 보조 집게를 가지고 하시는 게 손을 안 다칩니다. 이거 잘못하다가 손 다치고 이러면은 바늘 꼽히면은 병원에 실려 갈 수 있습니다. 내만 깔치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툭툭 그냥 리트리브 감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어, 캐스팅 해가지고 던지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방법으로는 뭐 이렇게 바닥에 던지기도 뭐하고 그거 하다 싶으면은 어, 바닥은 바닥층에 내려셨다가 어느 정도 층에서 그대로 그만 천천히 감아 올리면 됩니다. 천천히 이렇게 히트. 선상낚시 하실 적에는 선상 텐야는 이렇게 캐스팅보다는 바로 내리는 게 유리하고요. 물론 재미는 반감은 좀 덜 할 겁니다만은 이렇게 내리면 바로 입질로 들어올 겁니다. 미끼가 이렇게 반 잘려가 있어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안 가르시고 그대로 이, 지금 반 잘려가 있는 상태까지는 입질이, 입질이 들어옵니다. 이게, <laughs> 이게 입질 안 들어오면 완전히 사기꾼 소리 듣겠는데. <laughs> 입질 안 들어온대. <laughs> 다시 한번 더 내려보겠습니다. 예. 자, 입질, 아이고. 자, 히트. 자, 오! 오, 빠져버렸다. <laughs> 다시 한번 더 한 십 초 정도 세니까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
히트. 조금은 가볍게 후킹을 해주는 게 앞만 봐도 조금 숏 바이트가 덜 나는 거죠. 계속 입질은 들어옵니다. 히트. 어따, 이놈은 크다. 이놈은 안 올라갑니다. 삼 초 손맛. 자, 미끼가 그리 없어도 씨알은 좋습니다. 어, 자동으로 바로 완전히 떨어지네. 이 정도 미끼가 되면은 어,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캐스팅하고 어느 정도 마음속에 초를 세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히트 끊어집니다. 히트. 뭐 던지면 무는 상황이니까 어, 그날 그날 패턴을 봐서 투인치라든지 뭐 stop and go라든지 이렇게 씨알을 점차 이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한두 바퀴 감고 스톱, 두 바퀴 감고 뭐 스톱 하든가 세 바퀴 감고 하든가 좀 감고 스테이 좀 주고. 깔치는 거진 깔치는 이렇게 서서 댕기는 물고기입니다. 이렇게 서서. 주로 보면은 폴링 바이트의 입질이 많이 든다. 미끼가 오다가 이렇게 쑥 오다가 툭 떨어지는 짝의 입질이 이렇게 쑥 가다가 툭 떨어질 짝의 입질이, 대부분 입질이 그렇게 들어요. 물론 갯바위에서 하시다 보면은 피가 있을 짝에는 뭐 막 감는가 동시에도 입질 오고 떨어지는가 동시에도 입질 오는데, 주로 깔치는 이 서서 댕기는 어, 물고기이기 때문에 폴링 바이트에 입질이 많이 듭니다. 지금 통영은 실질적으로 갯바위도 깔치가 많이 물고, 어, 방파제, 방파제에서도 깔치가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중에 보면, 어, 생미끼도 깨할 수 있고 웜도 깨할 수 있는 이런 바늘이 있습니다. 아, 이런 바늘이 있는데, 자, 이렇게 바늘인데 지금 여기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대가리를 잘라주는 게 예쁘게 낀깁니다. 예쁘게. <laughs> 미끼가. 자, 이 바늘의 특징은 이렇게 쏙 밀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게 끝입니다. 그래가지고 철사를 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감아주면, 자, 철사를 와이어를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감아주면 됩니다. 이래갖고 아까 텐야 바늘처럼 이 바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히트. 지금 조류가 세니까 채비가 배 밑으로 들어가니까 입질은 조, 지게대가 좀 무거워야 되는데 좀 가볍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깔치입니다. 조류가 위에서 아래로 세게 내려가는 조류라서 반대 방향으로 던져 가지고 흘러 내려오는 입질을 안 받아봅니다. 히트. 자, 깔치입니다. <laughs> 조류가 너무 세서 안 되겠다. 지게도 무게를 올려야 되겠다. 일단은 캐스팅을 하고, 아마 이, 이 지게드는 그 treble hook이 달리가 있어서 숏 바이트는 좀 덜 할 겁니다. 아까 그 처음 텐야 바늘보다는. 히트.
확실히 이 처음 바늘보다는 자, 자 treble hook이 히트. 확실하게 이거는 후킹이 확실하게 되는 편입니다. 히트. 자, 이야, 크다. <laughs> 이야, 씨알 좋은데. <laughs> 아까 생미끼에서 웜으로 박 교체를 했습니다. 한번 이 바늘 자체가 생미끼에서 웜으로 바늘을 떼지 않고 그대로 교체가 가능한 채비입니다. 히트. 자, 깔치입니다. 자, 씨알 좋습니다. 생미끼를 쓰시다가 고기가 많이 핀다 싶으면은 웜으로 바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이런 바늘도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 씨알은 진짜 좋습니다. 히트. 자, 후킹이 지대로 됐습니다. 제대로. <laughs> 제대로 후킹이 되는구나. 히트. 자, 통영 깔치입니다. 조만간에 또 볼라구 시즌 따라오면 통영 볼라구입니다. 이라. 근데 <laughs> 웜이 어, 민물에 보면 배스 웜 중에 curly worm이라 해가지고 파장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웜인데 버클리에서 냄새까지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게 웜 웃긴 게 이거 그만 감기만 하는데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감기만 하는데 히트. 손님하고 이야기하는 와중 자, 히트 히트. 지게드 그람수를 좀 올렸습니다. 포인트가 저 멀리 있어 가지고 장타를 좀 치야 될 것. 어, 춥다. 히트 히트. 자, 깔치입니다. 조금 지게들을 무겁게 쓰니까 어, 좀 수심 깊은데 씨알이 좀 <laughs> 씨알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요 웜 이거요. <laughs> 맹물이다. <laughs> 마지막으로 통영 방파제 도보권에서 잡는 채비입니다. 지게드 한 이, 삼 그램에 sandworm, 버클리 sandworm에 흘려가면서 잡는 거. <laughs> 아무 액션 없이 예. 히트. <laughs> 던지면 퍽퍽합니다. 던지면. <laughs> 자, 자, 깔, 깔치입니다. 깔치. <laughs> 다시 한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히트. 텐션이 느슨해지다가 줄이 느슨해지다가 텐션이 쫙 하면 바로 입질입니다. 자, 깔치입니다. <laughs> 너무 날리니까 재미가 없네. 조금 그람수를 조금 더 올려 가지고 아까 전에 한 채비, 어이구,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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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laughs> 자, 역시 버클리 그 웜이 잘 물긴 잘 무네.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 두서없이 정신없이 이것저것 채비를 설명했는데 <laughs> 저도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절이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계절이기 때문에 쌀랑하게 춥습니다. 아, 낚시 오시더라도 뭐 팁랜이라든지 깔치 낚시라든지 뭐 이런 방파제 낚시라도 보온에 신경 써가지고 따뜻한, 따뜻한 옷 한 벌 여분으로 가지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으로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장 쿨러에 이거, 이거 거진 한 팔 부까지 취하는 건데, 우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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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지도 있습니다, 지금.
사지도 있고, 예. 자, 밑에 얼음 없습니다. 예, 스티로폼 한 박스. 제가 잡은 조황입니다. 예.